봐봐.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y에 대해서 x-y 값을 물어봤네. 그치? 근데 3의 7제곱을 3번 더했다. 그치? 이거는 3의 7제곱이 3배가 된 거야. 그치? 해서 3의 7제곱이 3배야 라고 할 수가 있겠다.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1인 거지? 지수끼리 더하면 x가 될 거야. 그래서 7 더하기 1은 x라고 나와. X는 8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리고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4의 5제곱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을 더하고 있구나. 그러면 4의 5제곱이 4배가 된 거지. 그래서 4의 y제곱 이렇게 썼으면, 자, 얘도 밑이 같다. 그치? 그러면 지수끼리 더해서 y가 될 거야. 5 더하기 1은 y가 될 테니까 y는 6 이렇게 나오겠지? 그러면 x에서 y를 빼는 게 물어보는 거니까 x-y는 8에서 6을 빼준 2가 되겠다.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?
네.